괜찮아, 나의 두꺼비야. 글 이소영, 출판사 글로연. 괜찮아, 나의 두꺼비야. 깊은 숲속 연못가에 흰 두꺼비 하양과 빨간 두꺼비 빨강이 살고 있었어요. 하양과 빨강은 오래전부터 친구였고 지금은 함께 지내고 있어요. 하지만 이 둘은 아주 아주 많이 달랐어요. 하양은 친구가 많았어요. 타고난 이야기꾼 애벌레, 흥이 넘치는 음악가 사슴벌레, 끝내주는 요리사 다람쥐, 재빠른 우체부 참새. 이들은 모두 하양이와 같이 놀기를 좋아했어요. 하양은 편지를 주고받으며 멀리 있는 친구들도 사귀었어요. 친구들을 모두 모아 큰 파티를 여는 게 하양의 꿈이에요. 반면 빨강은 조용히 혼자 보내는 시간을 더 좋아했어요. 하양이 다른 친구들의 이야기를 쉴 새 없이 떠들어대면 빨강은 불편했어요. 떼를 지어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것도 피곤하고 귀찮았어요. 그래도 빨강은 하양이가 같이 놀자고 하면 거절할 수 없었어요. 빨강은 하양이를 그만큼 좋아했거든요. 왜 하양은 나보다 다른 친구들과 더 친한 것 같지? 하양은 내가 제일 먼저 만난 내 친구인데 말이야. 어느 날 아침 우체부 참새가 편지를 들고 하양과 빨강의 집을 찾아왔어요. 야호! 건너편 숲속에 사는 흰 토끼가 우리 집에 놀러 온대. 하양은 편지를 들고 뛸 듯이 기뻐했어요. 뭐? 그럼 흰 토끼가 우리 집에 머무는 거야? 빨강은 못마땅해하며 물었어요. 하양이 자신과 의논도 하지 않고 멋대로 친구를 초대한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았거든요. 음, 당연하지. 너도 괜찮지? 가만, 무엇을 준비하면 좋을까? <laughs> 랄랄랄라. 하양은 잔뜩 들뜬 채로 밖에 나갈 준비를 하고 빨강은 그 모습을 보며 마음 깊숙한 곳에 화가 올라오는 것을 느꼈어요. 그 후로 빨강과 하양은 사소한 이유로 자주 다투기 시작했어요. 빨강은 하양이 자신을 무시한다고 생각했고, 하양은 빨강이 까탈스럽고 늘 불평만 한다고 여겼어요.
오가는 말에는 점점 날카로운 가시가 돋아났고 목소리는 귀가 아프도록 커졌어요. 이제 너랑 안 놀아. 나 갈래. 하양은 결심한 듯이 말하고는 짐을 쌌어요. 이 말을 들은 빨강은 갑자기 무서워졌어요. 하양이 밉기도 했지만 하양을 잃고 싶진 않았거든요. 빨강의 가슴은 울렁울렁, 머리는 빙글빙글, 얼굴은 화끈화끈해졌어요. 큰 슬픔과 함께 치밀어 오르는 화를 참을 수 없었던 빨강은 때마침 옆에 있던 큰 돌을 집어들었어요. 그리고 있는 힘껏 던지고 말았습니다. <laughs> 그래, 가버려! 빨강은 어쩔 줄 몰라 하며 연못에 몸을 숨겼어요. 애벌레, 다람쥐, 참새, 사슴벌레는 빨강에게 다가와 말했어요. 내가 던진 돌에 하양이가 크게 다쳤어. 우린 하양과 함께 병원에 있을 거야. 너도 우리와 같이 갈래? 빨강은 얼굴을 돌렸고 친구들은 모두 떠났어요. 내가 도대체 무슨 일을 저지른 거지? 하양을 다치게 하려던 게 아니었는데 난 단지 너무 화가 났을 뿐이었다고. 어쩌다 이렇게 된 걸까? 빨강은 혼란스러웠어요. 그리고 자신이 미워졌어요. 금붕어야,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 나 좀 도와줘. 하지만 금붕어는 쿨쿨 낮잠만 잘 뿐이었어요. 그래, 모두 나를 무시하지? 너도 똑같아. 저리 가버려. 빨강은 아무도 자신을 찾지 못하도록 더 깊은 숲속으로 몸을 숨겼어요. 연못엔 긴긴 밤이 드리워졌어요. 며칠이 지난 어느 날 사각사각 누군가의 발소리가 들려왔어요. 빨강의 가슴은 쿵쾅거렸어요. 하양이가 돌아왔나? 빨강이 고개를 내미니 앞에 흰 토끼가 있지 않겠어요? 안녕? 반가워. 난 건너편 숲속에 사는 하양이 친구야. 하양의 초대를 받고 왔어. 흰 토끼는 하양의 편지를 보여주며 인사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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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흰 토끼? 빨강은 무척 당황스러웠어요. 혹시 내가 빨강이니?
하양이 내 이야기를 편지에 얼마나 많이 썼는지 몰라. 너는 산딸기 타르트를 정말 맛있게 만들고 시를 아주 잘 쓴다고 했어. 그리고 식사를 마치면 설탕 없는 진한 커피를 즐기고 그림도 아주 잘 그린다며. 어, 빨강의 눈에는 눈물이 차올랐어요. 그리고 곧이어 빨강은 너무너무 두려워졌어요. 흰 토끼에게 뭐라고 말하지? 진실을 알게 되면 날 어떻게 생각할까? 나는 기타 연주와 쿠키 만드는 걸 좋아해. 너희를 위해 쿠키를 조금 가지고 왔어. 그런데 하양은 어디 있니? 흰 토끼는 주위를 두리번거렸어요. 빨강은 차마 얼굴을 똑바로 들 수가 없었어요. 괜찮아, 빨강아. 실수했다는 거 알아. 빨강의 눈에서는 눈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빨강은 용기를 내어 하양에게 정성껏 사과의 편지를 썼어요. 며칠 뒤 휘리릭 휘리릭 휘파람새가 하양의 답장을 가지고 빨강을 찾아왔어요. 야호! 하양이 집에 돌아온대! 애벌레, 다람쥐, 사슴벌레, 참새도 모두 함께 빨강은 편지를 읽고 뛸 듯이 기뻤어요. 하양은 빨강을 보고 방긋 웃었어요. 빨강과 하양은 서로를 꼭 안았어요. 빨강은 하양을 위해 큰 파티를 준비했어요. 친구들의 웃음소리와 신나는 음악 연주는 새벽을 지나 아침 해가 뜰 때까지 숲속에 울려 퍼졌답니다. 괜찮아, 나의 두꺼비야. 서로를 이해하는 과정은 힘겹습니다. 그림책을 읽고 난 뒤 아이와 함께 이야기 나눔 시간을 한번 가져보세요. 빨강이와 하양이가 중요하게 생각한 삶의 가치는 무엇인지, 나는 누구와 더 닮았는지, 하얀 토끼가 건넨 말처럼 내게도 기억에 남은 위로의 말이 있었는지 아이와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빨강이와 하양이처럼 모두 달라요. 다름을 인정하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할 때 더욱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아이들이 이 그림책을 통해 조금이나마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